안녕하세요 여러분, Retrend Realty의 중개인 이세윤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부동산 이야기 1회, 집은 꼭 사야 되는 것인가? 지금같이 집값이 비싸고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떤 판단을 하는 것이 좋은 것인지 물어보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럼 어떤 분들은 집을 사는 것이, 그리고 어떤 분들은 집을 사지 않고 계속 렌트를 하는 것이 더 이득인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제가 렌트하고 계신 분들을 만나서 왜 렌트를 하고 계세요? 하고 여쭤보면 보통 크게 두 가지 대답을 하십니다. 첫 번째, 나는 아직 집을 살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니까 지금 렌트를 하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나는 능력은 되는데 지금 집값이 너무 비싸서 집값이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많은 경우 첫 번째의 경우처럼 내가 능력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실제로는 능력이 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집을 사기 위한 minimum down payment는 20%가 있어야 된다 라고 들었는데 그게 사실이 아닌 경우도 있죠. CMHC는 지금 10%가 minimum이지만 Genworth의 경우 아직도 5% down이 허용되는 경우도 있으니 정확한 것은 mortgage specialist와 상담받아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두 번째는 집값입니다. 이 세상에 집값이 올라갈지 떨어질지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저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집값을 올리고 떨어뜨리는 요소들을 분석해서 이번 해는 혹은 이번 달은 집값이 떨어질 것이다, 아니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하는 게 다입니다. 예를 들자면 연방은행에서 Bank of Canada죠. 갑자기 다음 달에 이자율을 10% 올리겠다라고 announce를 합니다. 그럼 mortgage 50만 불에 1.5% 이자를 냈던 사람일 경우 매달 mortgage를 2,000불 내던 것이 갑자기 5,000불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mortgage를 못 내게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갑자기 cost of owning a home이 그만큼 올라가게 될 테니까 사람들이 집을 못 사게 되고 안 사게 되겠죠. 이렇듯 집값을 올리고 떨어뜨리는 요소는 이민, 경제, 규제, 세금 등 너무나 많고 복합적인데요. 그리고 이런 요소들은 우리의 컨트롤 밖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컨트롤 안에 있는 요소를 봐야겠죠. 그리고 객관적으로 그 내용을 분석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그럼 이제 펜과 paper를 여러분 앞에 놓으시기 바랍니다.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텝 1입니다. 지금까지 얼마의 렌트비를 내셨고 지금 과연 얼마의 렌트비를 내고 계신지를 계산해 보세요. 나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콘도에서 한 달에 1,700불 정도를 내고 5년 동안 살았다 라고 하면 1,700불 곱하기 12 곱하기 5가 되겠죠. 그러면 10만 2,000불 정도가 될 거고, 어떤 분은 난 지금 살고 있는 지하 room rent에서 한 달에 500불씩 정도를 내고 지난 5년간 살았다 라고 하시면 3만 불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지금 내가 내고 있는 렌트비로 지금 집에서 3년 동안 렌트했을 때 나가는 금액, 그리고 5년 동안 렌트했을 때 나갈 금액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2입니다. 지금 살고 계신 집을 만약에 산다고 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우선 대충의 집값을 알아야 될 테니까 realtor.ca 웹사이트에 가셔서 지금 살고 계신 콘도에 매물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없다면 주변의 집값을 보시고 그 값으로 한번 산정해 볼게요. 이번엔 모기지 금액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이것은 전화기의 앱이나 모기지를 계산해주는 웹사이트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구글에 가셔서 mortgage calculator라고 치시면 아마 많은 사이트들이 나올 텐데 편하신 것을 고르시고요. 만약 60만 불짜리 콘도를 산다라고 가정했을 때 10% deposit을 한다고 하면 모기지를 얻는 금액은 54만 불 정도가 되겠죠. 60만 불 마이너스 6만 불. Mortgage rate는 지금 시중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variable로 1.55% closed로 선택을 하고 amortization period는 그러니까 상환 기간을 25년도로 잡는다라고 하면 한 달에 들어가는 금액이 약 2,000불 정도가 되겠네요. 그런데 이 금액에서 약 70%는 원금을 갚게 되고 30%는 이자로 나가게 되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1,400불 정도는 집값을 갚아 나가게 되는 거죠, 매달. 거기에 한 달에 들어가는 maintenance fee 그리고 재산세, property tax라고 하죠. 를 더하면 집을 소유함에 있어서 나가는 돈은 약 2,000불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스텝입니다. 모기지를 5년 동안 갚아 나갔을 때 얼마나 원금을 갚을 수 있는지를 한번 옆에 적어 볼게요. 지금 제 경우 year 1에는 18,000불부터 시작해서 year 5에는 19,560불이 되겠네요. 마지막 스텝입니다. 만약 집을 소유했을 때 나갈 금액과 렌트를 했을 때에 나가는 금액을 비교해 봅시다. 제가 계산한 경우 집을 소유했을 때 나가는 비용은 mortgage, 재산세, maintenance fee인데요. 이 금액이 한 달에 2,600불, 그러니까 3년을 소유했을 때 나가는 비용이 93,600불이 되고요. 렌트를 했을 때 61,200불이 되니까 집을 샀을 때 32,400불이 렌트했을 때보다 더 많은 유지비로 발생됩니다. 그리고 만약 5년을 소유했을 때는 15만 6천 불이 나가게 되고 렌트를 했을 땐 10만 2천 불이 나가게 되므로 집을 소유했을 때 5만 4천 불이 더 많은 유지비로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렌트를 했을 때 나가는 6만 1,200불 그리고 10만 2천 불은 사라지는 돈인데 반해서 집을 소유했을 때는 원금을 갚게 되니까 3년과 5년 동안 갚은 원금을 넣었을 때는 3년 동안 소유했을 경우 2만 3천 불, 그리고 5년 동안 집을 소유했을 때는 4만 불이 넘는 이익을 얻으시게 됩니다. 물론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시나리오의 경우 positive해 보이지만 여러분이 여러분의 상황을 대입했을 경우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산에는 집값이 올라가고 내려가고의 내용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켓의 집값이 바뀐다고 해서 매달 payment가 달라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지금 계산에는 down payment가 10%인 6만 불로만 적혀 있지만 실질적으로 집을 살 때는 land transfer tax, 변호사 비용, 그리고 down payment가 20% 미만일 경우에는 mortgage insurance가 붙는데 그 부분에 대한 계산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closing cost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엔 간단한 계산으로 알아볼 수 있는 렌트와 ownership의 비용 차이였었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